루아 아빠누 루아를 잡으러 간다 안안안 어, 엄마한테, 어, 엄마한테 엄마한테 엄마지, 엄마. 어, 엄마한테 엄마 엄마한테 가아알았알았아 세다 세게 진짜 아 너무 세다 음 여보 이거 진짜 습하다, 이거. <웃음> <웃음> 너무 가죽아. 이 너무 세요. 너무 세? 네. 세면 좋은 거 아니야? 너무 세면 좋은 거예요. 아, 시원하다. <laughs> 아빠, 아빠는 뭐지? 힘이 세고 싶어요? 뭐라고? 아빠 힘이 세고 싶어요? 아빠는 힘이 세지. 어? 얼마 정도예요? 많이 세지, 아빠 슈퍼맨처럼 힘이 세지. <laughs> 아! 아, 나라다힘이 세지. 이버 중에 버라이호랑이보다힘이세지네호랑이버이버라이아라이버라이 어, 그래. 아빠도 버라이이빨 있잖아 라이버라이버라이버라이버라이아 아빠도 괜찮아. 아빠도 괜찮아.

어, 루아 올라간 건안돼 아, 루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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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 건안돼어 그럼 아빠도 혼나야지 안 돼요 안 했어? 응 거짓말 자, 그럼 잠수 잠 하나, 둘, 셋 머리 대라죠저기까지 예. 예. 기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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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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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 친구 몇 살인가 물어봐. 아아우오 잘해. 우와. 아야눈 감고 있어지? 나나야. 엄마 나나야. <laughs> 나와도 잠수해야돼. 아까 바다에 있어서 머리에 소금물이 다 있잖아 맨날 하지만 이래 아 잠수해 나나